지금부터 제삼십일 회 전국 남녀 초등학교 비대면 대회 개최를 선언합니다.
양궁은 어떻게 대회를 열어야 할까요? 각자 훈련장에서 활을 쏘고 본부에서 집계하는 방식으로 비대면 온라인 대회가 처음으로 열렸는데요.
국내에선 처음으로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하고 여러분들 다음에 올림픽 또 국가대표가 돼서 세계에 대해서 좋은 성적 낼 때까지 저희 협회에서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정말 축하드립니다.